치킨 먹는데.
세 개나 되네. <laughs> 나 혼자 다 먹어야지. 히히히히히.
게이는 문화다. 게이는 문화다. 게이는 게이 교이고 빰빠밤.
꺼져!
케이님 사업 파트너로서 우매한 대중들 돈 갈취해서 한탕하는 NFT 사업 제안 드리고 싶은데 혹시 관심 있으시면 연락 부탁합니다. 코코.
너희 개 잡아다가 여기 끓는 물에 넣어가지고 팔팔 끓인 다음에 그냥 자, 너무 이렇게 징그러운 건, 자, 너무 이런 건 하지 마세요. 이건 너무 혐오적이야. 이런 건 스킵할게요. 이건 지워주세요. 이런 건 하지 마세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너무 너무 그런 건 하면 안 돼. 너무 그런 건 그래. 너무 이거는 혐오스러울 수 있어.
이러려고 이런 게 아닌데 정말 죄송하지 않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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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않습니다. 이 혓바닥은 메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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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롱이 아니라 눈물을 닦는 겁니다.
너무 슬퍼.
그러려고 그런 게 아닌데 정말 죄송합니다. 이 손가락은 V
이럴 집에 늦게 들어왔다고 서러움 터진 고양이? 고양이도 외로움을 타요. 모든 동물은 다 외로움을 타. 응? 음. 음. 이쁘네.
나쁜 놈, 선비쟁이들은 나쁜 놈, 캡틴 아메리카 나쁜 놈, 킹오브 한 판만, 케인님 한 판만, 아이스워크 한 판만, 국민치살법 한 판만, 는 나쁜 놈.
뭐야, 소울이잖아 이거.
아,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지금 뭐하니 지금? 어? 뭐하니 지금? 어? 뭐 임마! 시청자분들께 죄송합니다. 지금부터는 이게 지금
Welcome to the
미쳤나봐요. 어? 너네 가만 그냥. 자, MR 제거 버전. 아니, MR 왜 제거하냐고, MR을! 내가 다음에 노래방 다시 제대로 갈게. 응? 응. 어? 뭐야? 응? 그 표정 억울해? 억울한 거야? 네가 이렇게 될 줄 모르겠지? 내가 자꾸 딴 데서 찾는 거지? 날 찾아오면 안 되지, 이 사람아. 인생 고통이야. 몰랐어?
<laughs> 야, 이거, 야, 이건 어떻게 찾았어? <laughs> 잠깐만. 야, 저 부분 어디서 찾았니? 어? <laughs> 저 옛날 거 저 부분 어떻게 찾았대? 어? <laughs> 어? 아니, 제가 마지막에 그 장면은 어떻게 찾았대? <laughs> 왜 제가 갖고 있어, 그래, 어? 어디야, 어?
Heavy machine gun. Heavy machine gun. Laser gun. Heavy machine gun. Shotgun. Shot.
해봐. 물과 별도 사이 맑은 달토록 의무와 백두산이 안 마르고 안 닳도록 화사 우리 나라 Sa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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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y yeah 화려한 사.
괜히 그냥 내가 너무 시청자를 생각했어. 시청자를 그냥 개 핫바리로 보고, 그냥 똥으로 보고, 똥통이다, 쓰레기다. 그래, 또 혼나려고 또 그냥, 그냥 영상을 그따구로 하고 그냥 죽어 진짜. 어? 정신 좀 안. 뭐야 이거? 죽었는데?
수능 끝난 고3인데요. 첫 여자친구랑 같이 보러 가고 싶어요. 저 진짜 리액션 잘하고요. 여자친구 개 이쁩니다.
뭐야? 왜요? 호텔이라고? 여기 호텔이야? 호텔.
Hello? Hey boy.
지금 뭐하니 지금? 지금 친구랑 장난치니 지금? 어? 어디서 무슨 친구랑 연출 영상을 찍고 염병을 그냥, 어? 자, 그러다가 친구랑 다 같이 애리조나 주립 교도소에 보낼 수 있어요. 거기 되게 무서운 데인지 알지? 왜 그런 데인지 알지?
게이조이고.
나이스. 언젠가 그가 너를 죄송합니다. 이거 하면서 하는 거 맞아요? 근데 진짜? 아니지? 이거 이 영상 이어붙인 거죠? <laughs> 오모까지. <laughs> 자, 아무리 멀티태스킹이라도 이렇게는 힘들 것 같아.
<laughs> 영상, 아니, 잠깐만. 영상 편집하면서 한다고? 자, 아무리 그래도 영상 편집까지 하면서 하는 건 아닌 것 같아. <laughs> 자, 아무리 그래도. 자, 숨을 흘려서 하는 건 아닌 것 같아. 자, 아무리 그래도. 자, 아무리 그래도, 자, 지금 인코딩 하면서 하는, 자, 아닌 것 같아. <laughs> 코딩, 자, 아니.
아, 이걸 어떻게 해, 진짜. 아, 이거 어떻게 이걸.
<laughs> 영상 편집이 웃겼네.
아, 말이 돼 이게. 아이씨. 아니, 말이 되냐고. 뭐 요맘때, 아, 어떡하지?
<laughs> 야, 지금 뭐하니, 지금 내가 지금 너무 가만히. <laughs> 야, 이마, 내가 너무 가서 수학 나가. 쟤 뭐야?
아이, 진짜.
어? <laughs> 야, 이거 잠깐만.
이말년 조금 닮았네?
뭐 하고 있어, 지금, 어?
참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응?
그래서 뭐 보니까 뭐 유튜브도 이렇게 유튜브를 가니까는
시기수의 비밀이라는 그냥 죽여버려, 그냥. 어?
그 이말년님 그림이 딱 돼 있길래 제가 속으로 아, 저 사람은 왜 저기 저 이말년님은 저기 무당 사진 도용하고 왜 이말년 따라 코스프레 하면서 저렇게 뜨고 싶을까?
그냥, 어? 일본 문제.
그래서 제가 세컨 아이디로 막 욕, 막 이렇게 막, 야, 너 뭔데 막, 너 왜 뭔데 이말년 그 사진 무당 도용하고 인생 왜 그렇게 사냐?
근데 괜찮아요. 왠지 알아요?
찌 자기 걸로 해야지 막 이렇게.
자, 근데 문제는 이래도 아무 소용이 없어요. 왜냐면 침착맨님은 영도를 안 캐기 때문에, 자, 아무리 그래도 침착맨님 그 눈과 귀에 들어갈 일이 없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침착맨님 바쁘셔서 팬카페 볼 시간이 없어. 자, 광고병 할게요. 광고병. 광고병.
아니, 세상에 자기가 노인이라는 사람인데 키설정을 했대. 이제 처음 하는 거다가.
자, 이제 영도 내릴게요. 영도 내림. 영도 내림. 영도 내림.
창 밖으로 하나 둘씩 불빛이 꺼질 때쯤이면 하늘에 편지를 써 나를 떠나 다른 사람에게 갔던 너를 잊을 수 없으니 내 눈물 모아서
가사가 좀 다른데? 가사가 원래 가사가 아닌 것 같은데?
하늘에 너의 사랑이 아니라도 네가 나를 찾으면 너의 곁에 길을 낮춰놓겠다고 잊혀지지 않음으로 널 그저 사랑하겠다고.
지지 그저 사랑
그대여 난 기다릴 거예요. 내 눈물의 편지 하늘에 닿으면
하늘에 닿으면
언젠가
맘 아프게 해 너 혼자 울고 있는 걸 봤어. 달려가.
어이가 없는데요. 잠깐이라도 멈출 수 없는 게 이래가지고. 겨울배 김성근
섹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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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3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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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시
섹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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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Do you think you're a good judge of the female body?
I liked it.
Do you know what it's like to have voluptuous breasts that you can feel every day?
WWC예요?
케인님 오늘부터 고울대 축제요. 저 내일 공연하는데 구경 오시면 교청 사드릴게요.
가서 찾을까? 그 새벽에 가서 그 새끼 잡으러 갈까? 내가 IP 추적 한번 해봐 이 새끼야! 어머. <laughs> 참.
들어와. 그냥 뭉탱이 있다가 그냥 뭉탱이 있다가 그냥 뭉탱이 있다가 그냥.
아니 참나. 응? 어이가 없네. 영도금, 커피, 밥, 잠, 쉼? 아니 잠깐만, 잠깐만. 아니 잠깐만. 지금은 인 극복 중이니까 그렇지. 실제 괴로움 다 잊으시고 기르실, 어? 기르실제 아니야? 기르실제인 것 같은데? 기르실제 아닌가? 기르실제. 나라도록 고생하시네. 아, 고마워라. <laughs> 고마워라. 스승의 사랑. 자, 이렇게 노래가 바뀌면 안 돼. <laughs> 자, 어버이 은혜에서 스승의 노래로 막 바뀌면 안 돼요. 둘이 너무 헷갈려. 찬송가란 임마. 어? 나 최대한 아프게, 어떻게 아프게. 거의 다 먹음. 거다.
아이씨! 아 진짜 너 진짜 씨! 아 진짜 너 진짜! 아 너 진짜 너 진짜! 너 진짜! 아이씨!
아니, 영소가 이제
소에게 1,000원 줘야.
X를 누르고 한숨 자면 돼 임마! 요 마 컴퓨터 끄고 누워라. 어?
지금 뭔가 밀린 영도를 먼저 볼게요.
이게 그런 사람이
이거 제대로 못 불렀어. 목 쉬어가지고 다음에 노래방 가서 할 테니까 그때 이거 없던 걸로 해. 난 얻지 못하는. 다음에 노래방 가서 다시 제대로 할게. 이때 목 쉬어가지고 상태도 안 좋고 채팅도 없고 다음에 다시 제대로 할게요.
Hello, ladies.
어떻게 보면 이 첫 스타트를 하던 놈이 끊었나, 그치? 이거 그치? 어?
언젠간 그가 너를 맘 아프게 너 혼자 울고 있는 걸 봤어.
지 혼자 뒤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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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그러그러그러 강수들아 그냥 웅탱이를 긋다 이렇게 써이가 웅탱이를 긋다 이렇게 써이가 웅탱이를 긋다 이렇게 써이가.
쟤 지금 뭐하냐 지금 집구석에서? 어? 임마! 지금 방구석에서 뭐하고 있는 거야 지금? 어? 청바지를 문 앞에 걸어놓고 그냥 어? 뭐하고 자빠지고 있어 그냥. 어? 요렇게 시작이 돼버렸네. 그래, 안내 방송이야. 아마 오늘은 그냥 노가다 좀 할 것 같아요. 자꾸 뭐 자원 모으고 물건 만들고 돈을 이따만큼 그냥 슬렁슬렁 할 것 같아. 이거나 대삼. 그래, 여권에 한참 해야 돼 이거. 아, 요거 유튜브용으로 해야겠다. 아, 이거 썰방 그거 해야겠다. 나 그거 혹시 했었나? 대학교 때 이제 저기 뭐 MT나 OT 때 친구 만들기 힘든 사람들 요런 얘기 주제로 했었나? 아, 요거 유튜브용으로 하면 좋을 텐데. 그거 하자. 이 얘기 다시 할 테니까. 이거 있나?
착각하지 마. 너를 잡을 줄 아냐. 이 세상에 어디 여자가 너뿐이더냐. 너보다 착한 여자, 너보다 고운 여자 만나는 걸. 그래 가거라, 행복해라, 빠이빠이 빠이빠이야. 내게 떠나가는 남자야. 건 너의 실수야. 너를 잡을 줄 아냐. 빠이빠이 빠이빠이 하라고? 너뿐이더냐. 너는 스킵입니다. 얜 누구야? 초코? <laughs> 손님이야. 풀 채널에 올라왔나요? 아니요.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초코야, 다른 섬 사람을 알게 돼서 정말 기뻐. 진짜 진짜. <laughs> 니네 집 한번 들어가 보자. 어? 아, 집에 좀 하려고 그랬는데. 작업 검증은 이쁜 초코 귀엽게 생겼네요. <laughs> 귀엽게 생겼네. 자, 잠깐 나랑 어디 좀 갈까? 나랑 할 얘기가 있는데.
노년 사회화 프로그램. 노년 사회화.
안녕하세요. 노래강.
어려워? 자, 어려우면 또 있어. 자, 얘들아, 건곤감리 그려봐. 서울 사람들 이렇게 얘기하잖아. 건곤감리 그려봐. 그려봐. 세 글자. 그럼 여기는 전라도요? 건곤감리 그려불어. 그려불어. 어? 근데 여기 위쪽에 뭐야? 어디야? 강원도. 그리드래요. 그리드래요. 그려봐. 그려불어. 그리드래요. 마지막. 경상남도 부산. 반말하지 마라. 반말 하지 마라. 반말하지 마라. 절대 안 까먹을 수 있겠지.
복거북이님, 아유, 다 잘 드시고 원하시는 거 다 하시기를.
각도기까지 펼쳤어? 각도기 어디서 났어?
아유,
얼마 받고 그러는 거야? 어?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유, 아유, 고맙습니다.
참 기가 막혀서 진짜. 어? 어.
아, 개빵크시라고 알았어.
9시 나와?
히응 이응 물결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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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응 이응 지읒 미음 이응 이을.
자, 큰일 난다. 자, 7,000원인데 큰일 나요. 이렇게 알 수 있게끔 자음으로서 다시 큰일 납니다. 빨갛지도 않고 7,000원인데 더 큰일 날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니? 정상적인 빨강이면은 세상에 얼마나 감사하다고 할까? 뿡.
하나, 둘, 셋, 야! 천방지축 어리둥절 빙글빙글 돌아가는 짱구의 하루. 우리의 짱구는 정말 못 말려. 짱구야! 짓궂은 장난은 나에게 맡기세요. 이 세상 누구보다 자신이 있다고요. 이리 뭐야 모두 뭐야 양파를 먹어버려. 그런 눈으로 바라보면 부끄럽죠. 엄마, 아빠, 나는 인기 만점. 천방지축 어리둥절 빙글빙글 모두가 정신이 없네. 짱구는 대단하네. 짱구는 천재라네. 다음엔 무엇을 할까?